안녕하세요. 기픈샘입니다. 동적 뷰 테마로 만들어진 구글 블로그의 사이드바 view에서는 왼쪽에 있는 사이드바에 게시글의 제목이 나타납니다. 그런데 게시글의 제목이 긴 경우 사이드바의 폭이 작아서 제목이 모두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제목이 무엇인지 알 수 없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마우스를 사이드바에 있는 게시글의 제목으로 가져갔을 때 숨겨져 있던 제목이 모두 나타나게 만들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있는 이 코드를 복사합니다. 대시보드의 메뉴에서 테마를 선택하고 맞춤 설정을 클릭합니다. 고급 메뉴를 선택하고 여기를 클릭해서 씨에스에스 추가를 클릭합니다. 방금 복사한 씨에스에스 코드를 이곳에 붙여 넣습니다. 그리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블로그 보기를 클릭해서 확인합니다. 이제 숨겨져 있던 제목이 모두 나타납니다. 그냥 이대로 사용해도 되겠지만 게시글을 찾을 때와 선택을 했을 때 제목이 더 잘 보이게 제목의 배경색과 글씨색이 변경되게 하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있는 이 코드는 배경색을 녹색으로, 글씨색은 흰색으로 설정하라는 코드입니다. 이 코드를 복사해서 이전과 똑같은 방법으로 blogger 테마 디자이너의 씨에스에스 추가창에 붙여넣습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블로그 보기로 확인합니다. 이렇게 선택된 게시글의 제목은 제대로 나타나는데 선택되지 않은 다른 게시글의 제목은 글씨가 흰색으로 바뀌지 않네요. 이 문제도 해결하겠습니다. 블로그에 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서 이전과 같은 방법으로 적용시킵니다. 다시 확인해 보면 이제는 선택되지 않은 다른 게시글의 제목에도 제대로 나타납니다. 이제 사이드바의 제목이 아무리 길어도 방문자들이 쉽게 글을 선택할 수 있겠죠?
지금부터 소개할 내용은 게시글에 댓글이 달려있는 경우에만 해당합니다. 댓글이 있는 게시글의 제목에는 기본적으로 끝부분에 댓글의 숫자가 나타납니다. 그런데 저는 댓글 숫자가 제목을 가리기 때문에 별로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이 댓글 숫자가 보이지 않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서 적용시키면 됩니다. 코드를 적용시키니까 이제는 댓글 숫자가 보이지 않죠? 이 동영상을 끝으로 블로그의 기본적인 디자인 관련 소개를 모두 마치고 선택적인 디자인 변경만 남겨둔 상태인데요. 지금까지 고생해서 만든 디자인이 실수로 초기화되면 허무하겠죠? 그래서 다음 동영상에서는 지금까지 디자인한 테마 디자인을 백업하고 복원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